아름다운 밤을 보내자고. 일로와. 캐디가 앉아. 안 앉아? 앉아. 앉아. 일로와. 여기 구석에 들어가. 앉아. 뒤돌아. 뒤돌아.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릴 워크샵 모드는 이미 많이 아실 분들은 아실 엄청난 유명한 모드인데요. 자, 오늘 워크샵 모드는 징징이의 동전 줍기가 되겠습니다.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맵 곳곳에 동전, 이 노란색 구슬이 뿌려져 있어요. 이거를 이제 먹으면서 술래를 피해 모두 먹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모드가 되겠는데요. 술래한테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술래한테 근접 공격으로 맞으면 이렇게! 아! 아! 이 뭐야! 아이 뭐야! 아, 그러면 첫 번째로 고인님이 술래하고 한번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징징이 동전 좀 주워주게.
싫어!
사장님, 월급 좀 가져가겠습니다.
사장 온다! 사장 올라와!
한 번만 숙여보게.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아, 야, 내 쪽에 사장 와! <laughs> 얘들아! 와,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와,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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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야! 살려줘! 아, 제발, 진짜 나 순결을 지키고 싶어!
아, 됐어요. 저리 가세요.
순결을 지키고 싶다고! <laughs> 레트 좋아!
아, 저리 가요.
아! 아, 이거 신고해야 돼! 와, 레트! 사장님!
징징이 동전.
사장님, 잠깐만요! 사장님, 잠깐만요! 사장님! 사장님! 싫어요!
징징이 내 알 좀 품어주게나.
마지막이야!
징징이 안돼.
아닌데? 마지막이 아니었네? 마지막이 아니었어! 아!
알 좀 품어주게나.
아니야! 야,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이번에는 제가 집게상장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징징이들은 1,000원을 모아야 승리합니다. 우리 징징이들 어디 있을까요? 징징이 뚜뚜루뚜 뚜뚜루뚜 어디요?
동전이 아니야.
일로오세요, 일로오세요. 레트님, 레트야 멈춰.
뭐예요?
안 멈춰? 때린다. 진짜 때린다. 안 멈춰? 끝까지 안 멈춰. 다음 내 상대는 누가 될 것인가? 큐디가 기다려. 아름다운 밤을 보내자고. 일로와. 캐디가 앉아. 안 앉아? 앉아. 앉아. 일로와. 여기 구석에 들어가. 앉아. 뒤돌아. 뒤돌아. 일로오세요. 일로오세요. 뭐야? 뭐야. 이거를 쓰면서 왜 안 도망가? 뭐야.
뭐야? 뒤에 계시나?
일로오세요.
예.
짜하! 완벽해. 아니, 이상한 소리 내지 마시라고요. 이상한 소리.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레트님이 한번 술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더러울 것 같아요. 뭔 소리? 벌써 뭔 소리죠? 뭔 소리? 아,
징징이 어딨어? 일로 와!
아, 건이야!
아, 더러워!
자, 어! 오! 오!
징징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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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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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게 거부하는 것도 매력 있어.
아!
징징이 여기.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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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징징이.
다른 친구 불러줄게, 다른 친구 불러줄게, 다른 친구, 다른 친구.
다른 친구 어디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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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친구.
오지 마.
여기, 여기, 여기.
어디야?
제가 더 잘생겼어. 저 친구가 더 잘생겼어.
징징이. 징징이!
아네!
잠깐만요. 친구 갈게.
징징이!
나도 친구 갈게.
징징이!
큐디가 너의 의지를 잊지 않을게.
어딨어?
자, 950원, 575원, 마지막 끝!
징징이! 어딨어? 안 돼!
1000원! 나이스.
희열로 도망가지 않으면 위험할걸?
오호, 그러네. 그러네. 끝이 아니네. 바로 끝이 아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로 도망가야 돼. 잠깐만.
있어.
탈출해야 돼, 탈출해야 돼. 탈출.
어딨어, 징징이?
탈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안 돼!
연애하러 나갈게요. 나도 이제 여자친구 생기는 건가? 마지막 판은 큐딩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큐딩님은 못하시기 때문에 분량이 굉장히 짧을 거예요. 자, 가봅시다.
12 seconds later.
야,
아!
왜 삼각체가 여기에서
아!
아, 너무 뜨거워.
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요, 고인이.
렌트기뉴 어디 있어?
남았어!
아, 싫어. 이거 들어서 못하겠어.
800원입니다. 와, 미쳤어요. 와, 825원?
렌트기뉴 써?
렌트님 혹시 남자 혹시 연애해본 적 있어요, 남자랑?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뒤에서 누구 따라!
렌트기뉴?
아! 역을 못 봤어요! 아! 아, 마지막에 날아갈 때 이상한 곳 잡아. 자, 코드 응용하겠습니다. 0FHFY가 되겠고, 다음 스텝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빵.
안녕.
안녕.